자, 여수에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다들 조마조마하고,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타러 갑니다.
이거 찍어서 이 크리스탈, 일반이 아니라 크리스탈이라고.
자, 크리스탈을 탑니다. 크리스탈. 예.
옛날부터 쓰기. 옛날부터 쓰기. 말을 해야죠, 유튜버가.
아이고, 이제 말을 안 하고 이제 가도 돼. 자, 정말.
나중에 목소리 입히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우, 저 여성분은 말이 구수합니다. 전라도 말씨가 대끼리입니다, 대끼리. 자, 탑승합니다, 이제. 네. 참 순진한 어린 양들아, 이제 가다 보면 이제 겁이 날 겁니다. 어우, 저기는 무게가 좀 나갑니다.
나가요, 나가요.
자, 여기는 안 보이는 거. 예, 저희들은 지금 저게 밑바닥에 보이는 걸 타고 있습니다.
여수해상 케이블카에서 안내드립니다. 고객님들의 쾌적한 탑승을 위해 용용이 오신 고객님, 관리비 제한 의원님, 검표장을 닫으시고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갑시다. 가봅시다. 자, 바닥 이렇게 보이는 건, 오, 씨. 자, 어우.
오.
네, 아우, 겁이 납니다. 아우, 겁이 납니다.
사진
어우,
승객은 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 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여기부터는 내리실 수 없습니다.
한쪽으로 몰리면 무서우니까 이쪽으로.
케이블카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모델명은 측면 하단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아, 창문을 닫으면 좀 시원하게, 아니 조용하겠구나. 이제 조용하네.
편하게 보세요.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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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어우, 놀래라요.
오, 진짜.
중국에서 이거 깨졌던데. 어?
Made in Korea겠죠?
탈 때마다 무서워요.
자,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바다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사진이요.
네, 이게
한강보다 좁은데 뭐. 야, 목포거를 타야지. 한 조만큼 가는 건데 목포거는.
길어요? 그렇게 길어요?
케이블카, 응.
와, 근데 좀 짧긴 한 것 같아.
싸잖아. 목포건 비싸.
싸요. 이거 뭐 만 얼마니까, 아니, 2만 원대니까. 아마 아까 유람선도 아마 이 코스로 이렇게, 예, 갈 겁니다. 불꽃놀이. 예. 이게 돌산대교잖아요. 그럼 저희 사진 한번 이제, 아니요, 이렇게 다 같이 밝히시죠.
아, 네. 찍어드릴까요? 아,
셀카로 해서.
예.
5초 타이머니까.
네.
야, 자, 뭐야. 어우, 야.
어, 네, 네, 네.
오, 안 나오죠. 네. 하나, 하나, 둘, 셋. 아, 5초 타이머.
5초, 3, 2, 1.
어, 됐습니다.
예, 앞으로 2 하지 말고 1로 해라, 이제. 1.
오!
아,
오, 이 밑에 좀 아찔한데요?
오.
보니까 <laughs> 밑에는 좀 아찔하네.
근데 바다면 더 아찔할 것 같은데.
와,
야, 이게 뻥 뚫려 있어야 되는데.
와, 무섭긴 하다.
오,
<laughs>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더 스릴 넘칠 건데.
와,
왜 형님, 일단 저기 짚라인 타면 되지.
아니면 여기가 망사거나, 그죠? 아, 망사거나, 예.
망사거나 그래.
철망.
망사거나. 아. 아, 야.
어딨어, 라마다 호텔이.
어,
어.
라마다 호텔이요? 아, 여기 보세요. 여기 다 시골이다. 시골지.
네, 맞아요.
대표님 여기 처음이세요? 여수.
아니요. 한 세네 번 정도.
여러 번 오셨. 이건 처음이다.
아니요. 한 두 번 탔던 것 같아요. 네.
나는 여수가 세 번째란다. 이건 두 번 타봤네.
뭔가가 내 좀 이상한 거야. 이게 돌산대교가 아니잖아, 이게.
이게 아니고 아마 저거.
저거 오래된 거잖아. 저게 하나, 최초인데 저게. 이게 너무 새 거야.
근데 좀 허접해 보여.
아니야, 맞아. 옛날에 절로 들어와서 여기 저 돌산대교 오면 여기 놀러 오고 그랬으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오동도 차 타고 왔으니까. <clears throat> 이순신 대교가 좀 길어. 엄청 길어.
아,
저 아마 우리 애다 오동도 거기서 보일 거야.
네.
이순신 대교는 우리 서해대교처럼 길어.
어.
건너편 아마 저쪽이 있을 걸, 이순신 대교가. 여천 앞에 끼고 있으니까 여천이 우측이고 좌측이 여수니까.